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 유튜브를 시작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요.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이자 주말에는 간간이 이제 결혼식 사회로 부업을 하고 있는 황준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정말 귀여운 우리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와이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사랑하는 저희 부모님도 세종에 계시고요. 또 저희 믿음이 정말 신실하신 누나와 매형은 일본의 나고야에서 현재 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유튜브까지 오게 된 계기는 아마 누나의 힘이 거의 99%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언제부턴가 악마의 사탄에 씌어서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고 있는데 저를 많이 꾸짖어 주시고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정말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고 고등학교 때까지 충남고등학교 기독교 동아리 회장까지 하면서 노방전도도 하고 집회도 열고 거의 매일 교회를 나가다시피 했는데요. 대학교를 약간 좀 노는 과를 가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회를 못 나가고 현재까지 그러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어머니 모시고 계속 나가긴 했는데요. 지금 정착하지 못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매일 삶이 또 힘들고 여러 가지 일도 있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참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유튜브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하루하루 빠지지 않고 말씀이라도 읽어라 라고 해서 주님께서 이제 저한테 이런 일을 명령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찬양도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두려워 말라라는 찬양이에요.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이거를 시작해도 될까? 내가 감히? 사실 우리 누나 같은 경우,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들 목소리가 최고다, 아들이 짱이다라고 아들 칭찬은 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제가 이 칭찬에 약해져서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봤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저 좋자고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제 신앙이 이 유튜브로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제 신앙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주님을 찬양할 수만 있다면은 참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정말 유능한 실력자도 아니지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낭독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으니까요. 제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은요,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냐? 매일 말씀은 낭독하고 싶고 읽고 싶고 큐티도 하고 싶고 그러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를 꼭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매일 빠짐없이 올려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를 그냥 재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하루의 큐티는 끝나는 거니까요. 제가 단순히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 생각과 제 느낀 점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재밌는 댓글, 뭐 좋은 댓글, 뭐 그리고 신청곡, 좋은 말씀 있으시면 언제든지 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유튜브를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지금 제 이 음악, 제 말씀, 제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 모두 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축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요. 오늘의 말씀 바로 녹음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라. 아멘.